<clears throat> 2세트는 골든 아우라 시작을 하고요.
야, 뒤 있다, 얘들아. 여길 왜 쬐, 씨발. 야, 뒤 30, 야, 뒤 90. 뒤 90이라고, 정우야.
네, 경기 시작했습니다. 현재 보이는 5시에 위치한 보라색 테란 좆밥련 선수입니다. 이에 맞서는 11시에 위치한 분홍색 프로토스 신남 선수입니다. 근데 이거 방송을 꺼서 그런가? 제가 댓글 때문에 제가 이거 켜놓긴 했는데 꺼서 그런가? 좀 프레임이 괜찮아졌네요.
야, 보고 싶어.
예.
일본 상대 보고 싶어.
일단 사실 저는 어느 정도 예상했어요. 신남 선수가 약간 그 티어 때에 맞는 운영 실력을 보여주고 있긴 하거든요.
나한테 지금
근데 기본기 자체는 깔끔하신 분이라서 좆밥련 선수가 일단 일반적인 빌드를 갔을 때는 그렇게 쉬운 편은 아닐 것이다 라고 전 예상을 했는데 뭐 그렇게 되긴 했고요. 그리고 게다가 이게 족밥련님이 선 유령을 먼저 간단 말이에요. 근데 유령이 무조건 좋은 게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그리고 저거 잡을 생각하는 것 같죠? 저거 살짝?
아, 차분해, 정우. 아,
아닌가요? 일단은 이거 앞마당 방해고요, 일단은. 그래서 이거 한 번씩 나오는 방법이긴 하죠. 자, 근데 이 빌드가 나왔을 때 그 누구지? 짱파유님은 좀 당황하셨거든요. 근데 <clears throat> 신남님은 어떻게 판단을 하실지 일단 확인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왜 여기 있는데, 아.
자, 이러면서 인공지어소 바로 올라가야죠. 인공지어소? 예, 그쵸. 인공지어소 광전사 가져가고 있고요. 사실 저는 이러면은 바로 투가스 가거든요. 어쨌든 간에 이게 좀 지어져서 늦어진 데는 좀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전 투가스를 가는 편인데 일단 그러진 않고 있습니다. 일단은 광전사 나왔고요. 이러면은 일꾼들 다 돌아가도 되죠, 이제? 취소각 보고 있고요. 칼질 한번, 네, 취소. 자, 앞마당은 지어줘야죠? 네, 그래서 앞마당 지어주고요. 그래서 지금 살짝 운영 꼬였어요. 지금 가스 하나 더 줘야 되긴 합니다. 사도 하나 가지고 있고요. 가스 바로 올라가고. 자, 이제 이번에는 과연 좆밥련 선수가 어떤 빌드 가져갈지. 일단 앞마당이 좀 늦어지는 건 어쩔 수 없습니다. 앞마당인가요? 네, 사령부 가져가고 있고요. 광사 뜁니다. 선사클. 일단 사도 출발하고요. 그러면서 황원 또 가져가고 있는 모습이고, 사이클론. 아, 근데 이분은 아예 이 빌드가 정식으로 박혀있는 모양이군요. 아예 아예 사크를 가져가면서 하는 요 빌드가 조금 정착이 되어 계신 분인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광 빼주고요. 좋은 판단이죠. 지금 빼주는 게 맞아요. 빼주고, 근데 이병영? 저라면 그냥 우주공항 갈 텐데, 일단은 사이클론, 그러면 사이클론이 뭔가 해줘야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사이클론이 뭘 해줘야 돼요. 이러고 일단 이 추적자까지는 필요합니다. 이 추적자까지는 필요하고, 자, 사이클론 나가고 있는 모습인데, 일단 염차까지 이러면 난입을 하거나 드랍으로 혼내주겠다는데, 일단 드랍은 아닌 것 같아요. 드랍을 하기에는 우주공항이 너무 늦어요. 예, 지금 오, 3병영까지. 이거 한번 때릴 생각을 하는 건가요? 우주공항이 너무 늦거든요. 축장 더 가야 되고, 이거 시간 증폭을, 자, 이제 일꾼 뽑는 거 늦추면 안 됩니다. 일꾼 뽑는 거 늦어지면 안 돼요. 일꾼 뽑는 게 늦어지는 순간 승률의 확률이 조금씩 내려가는 겁니다. 자, 이러면서 전멸 가지고 있는 모습인데, <clears throat> 근데 이게 저는 그렇게 안 좋다라고 보는 게, 사클 두 마리에 지금 염차 두 마리가 나왔는데 얘네가 아무것도 못하고 있어요. 아, 글쎄요. 전 이거는 엄청나게 돈 낭비라 생각을 하는 사람이거든요. 거의 사령부 하나 넘는 가격을 지금 아무것도 안 하고 있다라는 의미라서 저는 돈 낭비라고 좀 생각을 하는 케이스긴 합니다. 일단 광전사 하나, 자, 사클에 염차까지 뽑았다는 거 확인했어요. 일단은 좆밥련 선수의 그 빌드 생각을 좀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네요. 일단은 의료선으로 사이클론 두 마리는 드랍을 할 것 같거든요. 아니면 염차 드랍을 하든지. 자, 이렇기 때문에 토스는 트리플을 좀 빨리 가져가려는 모습입니다. 트리플. 그러면 트리플이 뭐 그렇게 빠르지는 않긴 하네요. 예. 트리플 가져가야죠, 이젠. 트리플. 그래서 이제는 추적자를 좀 찍어줄 필요도 있습니다. 근데 이 빌드가요, 수비형 점추인데 좋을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어요. 이게 왜냐면은 수비형 점수를 안 하게 되면 이 병력의 진출을 결국 허용을 한다는 얘기거든요. 추루선 타이밍에, 추루선 자극제 방패 타이밍에. 그렇기 때문에 물론 대신에 거신을 당기는 장점은 있죠. 거신은 확실하게 당길 수 있고. 자, 여기서 인구, 아까는 딱 이 타이밍쯤에 인구수가 막혔는데 이번에 인구수 한번 뚫어두긴 했습니다. 자, 업글 들어가야죠. 일단 업글이 더 우선이에요, 이거는.
자, 그리고 관측선 배분이 굉장히 좋아요. 상대방이 의료선 드랍을 제외하면은 거의 뭐 어떤 동선을 오는지는 거의 다 확인할 수 있는 동선이죠. 투의료선이 나왔기 때문에 이제 이 병력으로 뭘 할지입니다. 이제 이제 한 번 더 진출할 생각이네요. 일단 진출 한번 하죠. 이러면 추적자가 한 번 더 나가서 저지를 할 가능성이 좀 있습니다. 네, 저지 한번 해주죠. 이거 뒤에. 그쵸. 여기 추적자 한 마리 죽을 것 같고요. 그럼 병력 빨리 뽑아야 됩니다. 지금 분열기가 있다. 아, 근데 분열기가 존나 애매한데? 제가 봤을 때 분열기가 진짜 애매하거든요, 지금 타이밍에. 전차 어쨌든 간에 3전차가 있기 때문에 이쪽으로 왔다는 의미이기 때문에 지금. 근데 이거 테란이 드랍을 가면 안 돼요. 드랍을 가면은 위험합니다. 드랍 가면은 죽겠다는 의미이기 때문에. 지금 확인 일단 했죠? 아니, 이 분열기? 오, 근데 이거 랠리를 어디다 찍어놓은 거죠? 랠리를 왜 여기다 찍어놨나요? 자, 지금 한번 들어가죠. 예. 아, 이거 랠리를 왜 저기다 찍어놨죠? 자, 이거 사도로 한번 어그로 한번 끌어주는 것도 필요하거든요. 어우, 역장 잘 쳤어요. 아, 이래서 거신이 나오는 게 더 나았는데 왜 분열기를 거신이 나왔거든요, 이거는. 인구수 또 막히고요. 이거 한번 덮쳐야 돼. 이거는 어쩔 수 없어. 한번 덮쳐야 돼, 이거는. 어쩔 수 없어요. 예. 이러면 뭐 나쁘지 않은 교환이긴 하죠. 근데 테란은 아직 트리플에 못 앉혔다라는 거. 그렇기 때문에 운영적으로는 프로토스가 더 나쁘지 않습니다. 왜냐면 분열기가 쌓이고 있기 때문에 어쨌든 간에. 이러면서 기사단 기억 보완소까지. 그러면 쿼터플 안정적으로 가져갈 수 있죠? 예. 그래서 하나 지어주고요. 자, 트리플 올라가는 거 확인했습니다. 그리고 지금 관측선도 좀 확인했죠. 잡혔고요. 움직일 필요 없었는데 저거. 일단 이번에는 마이오닉으로 가려는 모습을 보입니다. 그러면서 트리플 쪽으로 한번 돌아가는 모습이고요. 마이오닉을 쓰기 때문에 이거는 테란이 기동전을 좀 걸어줄 필요가 있습니다. 이건 테란이 기동전을 좀 걸어줄 필요가 있고, 광전사를 좀 돌려놨죠. 이거 이렇게 되면은 본진으로 들어갈 가능성이 좀 있습니다. 근데 이거 수비 병력이 하나도 없는데? 수비병이 너무 없거든요? 지금 관문도 지금 못 늘어난 프로토스라서 추적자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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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외곽에 배치해놨어요, 이거. 그쵸? 이거 너무 외곽에 배치해놔가지고. 자, 이거는 뭐 그래서 기사단 기록 보관소가 파괴될 수도 있어. 이거 추적자를 왜 저기다 돌려놨나요? 추적자는 그냥 본진에서 지키고 있었어야지. <clears throat> 지금 뭐 하는 거죠? 지금 정신 못 차리고 있어요. 자, 일단은 이러면서 테란도 피해를 좀 보긴 봤습니다. 이게 뭐 엄청 큰 피해는 아니지만 어쨌든 피해를 봤고요. 어우, 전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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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하나요? 뭐하나요? 지금 어디 보나요? 아니, 이거 잡으면 이기는 건데 거의. 아이 참, 병력도 앞쪽으로 보내고 있어요. 이러면 이 병력 죽은 게 아니거든요. 그리고 지금 기사단 기록 보관소가 깨졌기 때문에 그것도 지금 신경을 못 써주고 있는 것 같죠? 예, 기사단 기록 보관소 깨진 거 몰라요. <clears throat> 아, 일꾼 놀고요. 지금 확실히 신남 선수도 좀 긴장을 좀 많이 한 케이스긴 합니다. 자, 지금 오는데 지금 고위기사가 없어요. 고위기사가 없어요. 고위기사 없는 거 모르거든요 지금. 아, 지금 이쪽으로 돌았죠 지금. 이쪽으로 돌았어요 지금. 지금 어찌됐든 간에
야, 넘어가, 넘어간다, 넘어간다.
자, 일단 지금 마이오닉이다. 마이오닉. 마이오닉이 마이오닉. 어어어어. 아, 정신 못 차려, 정신 못 차려요 지금. 신남 선수 정신 차려야 돼. 지금 본인이 운영적으로는 훨씬 유리하거든요. 예. 역장으로 잘 깼고요. 자, 일단은 저 못 깼어요. 아, 지금 본진. 아, 이쪽은 추적자를 소환해야죠. 이쪽은 왜 광전사를 소환하나요? 자, 일단은 병력 끝까지 쫓아갔습니다. 이 광전사가. 일단 여기 병력 다 잃었죠?
오맨 야,
자, 일단 기사단 기록 보관소 뽑았다는 건 알고 있나요? 기사단 기록 보관소? 아, 일단 의료선이 굳이 일로 가가 다 죽었어요.
야,
그러면서 쿼터풀까지 가지고 있는 모습인데 지금 프로토스는 쿼터풀이 완성이 돼 있는 상태죠.
두 개는
<clears throat> 지금 여기 병력도 빼줘야 되는데, 아, 암흑기사요? 지금? 고기사가 더 나을 것 같은데 제가 봤을 때는. 집정관이 있고 없고 차이가 크거든요? 지금 제가 봤을 때. 자, 일단 길거리에서 만났어요. 길거리에서 만났어요. 길거리에서 만났어요. 길거리에서 만났어요. 길거리에서 만나면은 일단 한 번 더 소환. 그래서 분열기. 아, 저는 근데 거신을 더 뽑는 게 낫지 않을까 싶은데. <clears throat> 자, 이번 세트도 확실히 프로토스가 좋습니다. 프로토스가 확실히 좋아요. 이러면은 쿼터풀 한번 가줄 필요가 있습니다. 네. 자, 지금 일꾼 생산 멈췄죠. 멈췄으면은 앞마당에 있는 일꾼 좀 확인해가지고 쿼터풀 안 쳐도 좋거든요. 나는 어우, 근데 이제 요 좁은 구간에 싸우면 안 돼요.
일단은 사령부 점사인데 사령부보다는 유닛을 때리는 게 더 낫죠, 이거는. 예. 이건 유닛만 때려도 토스가 손해가 아니에요, 이거는. 예, 지금 거신 다 살았기 때문에 이러면 빼줘야죠. 아, 이러면 빼줘야죠. 빼주면 되고요. 아, 이게 좀 아쉬운 게 이게 분광기가 저거 정면을 보는데 정면 가지 말고 돌아서 여기다가 소환을 하는 게 어떨까 싶거든요. 뭔가 저렇게 생긴 게 너무 아쉽습니다, 지금.
아니, 왜 나만 존나 까냐고, 씨발.
쿼터플까지. 이게 토스가 인구수가 안 늘어요. 이게 인구수가 늘 수가 없고,
아, 공 쏘지 말라고.
일단 어쨌든 간에 지금 자, 일단 암흑기사 나온 거 확인했습니다. 암흑기사 나온 거 확인했으면은 지금 테란이 쉽사리 병력 못 나오기는 해요. 네, 지금 암흑기사가 병력 위치 확인했습니다. EMP 한번 썼죠? 병력 돌아와야 돼, 이쪽으로. 근데 이제 좀 까다로워요. 이제는 자, 이러면서 암흑기사 하나 들어갔죠. 암흑기사 한 마리씩 들어왔어요, 지금. 자, 지금 암흑기사가 계속 썰고 있어요. 지금 본진도 썰고 있기 때문에 본진에 있는 일꾼 다 잡힐 것 같거든요, 제가 봤을 때. 예.
어차피 뭐 이길 방법 없으니까.
자, 이러면 shield up이라도 해줘야 되고요. 예. 이러면서 멸자 찍어주고 있습니다. 아, 근데 저는 거신을 더 찍는 게 낫지 않을까 싶은데 지금 바이킹 5마리밖에 없어요. 바이킹 5마리밖에 없어서 굳이 왜. 하하, 참. <clears throat> 자, 일단 프로토스 인구수 200입니다. 한 번 교환해줄 때 되긴 했어요. 가야죠. 아, 거신 3마리가 좀 애매한데 지금. 일단 EMP 다 맞췄습니다. 일단 유령 다 잡았어요. 예. 이건 뭐 사실 소용이 없습니다, 이거는. 예. 아, 죽었고요. 분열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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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분열기. 그쵸. 근데 지금 이러고 있는 것도 피해요, 사실은. 이러고 있는 것도 피해입니다. 이러면서 분열기 빼주고요. 자, 지금 병력 한번 소환해줘야 되고요.
아, 진짜 왜 나만 오빠 되면 애들이 ABCD 나만
지금 테란이 마지막 기회다 해가지고 지금 가는 것 같은데 문제는 분열기 다 살아가지고 이거 소환쿨 한 번만 더 돌면 되거든요. 지금 뭐하죠? 어디 보죠? 예.
자, 이거는 그 뭐랄까요, 그 아무리 허리 돌리기를 해도, 예, 허리 돌리기를 아무리 해도 이거 분위기가 <laughs> 너무 많아서 허리 돌리기를 하는 것 자체가 손해거든요 지금. 그리고 거신도 나왔어요 지금. 거신 저거 합류되면 게임 끝납니다 거의. 지금 아, 이러면서 의료선 떨어져요. 의료선 떨어져요. 의료선 떨어져요. 의료선 떨어져요. 의료선 떨어져요. 지금 분열기 빼줘야죠. 예, 분열기 빼줘야 되고. 아이고. 자, 거신도 합류했습니다. 거신 합류했어요. 거신 합류했어요. 거신 합류했어요. 거신 합류했어요. 지금 프로토스 관문이 부족해가지고 저러고 있는 것 같거든요. 예, 지금 의료선이 떨어지고 있어요. 지금 의료선이 계속 떨어지고 있어요. 예. 이게 바이킹이 부족해서 지금 이런 문제가 벌어지는 겁니다, 지금. 자, 후면 병력 끌고 와야죠, 프로토스도. 적당히 빼줘야 되고. 이제 자원 남기 때문에 거신이나 로공 유닛 한번 뽑아줘야 돼요, 지금. 오, 근데 이거는 들어갈 게 아니었는데, 테란이. 네. 하필 또 업글 전이에요, 또 하필이면 또 이거. 예? 업글 또 전이어가지고. 자, 여기 자리 잡으면 되거든요? <clears throat> 자, 업글 먼저 찍어줬고요. 그 다음에 거신, 분광기. 아, 이건 또 왜 열로 가나요? 그냥 열로 내려가면 되는데, 이거 확장을 내준단 말이에요, 이러면은. 확장 내줘, 이러면은. 그리고 갈 건 빨리 가야 됩니다, 지금. 움직일 거면은, 기왕 트리플 날릴 거면은 빨리, 빨리 움직여야 돼, 빨리. EMP 한 번 더 맞추는데, 이거 사실 뭐 병력 숫자가 너무 많기 때문에, 예. 아, 지금 너무 잘 펴요. 그 열로 들어가면 사지예요. 열로 들어가면 사지예요. GG. 이렇게 해서 신남 선수가 2세트까지 가져가게 됩니다.